그걸 내가 스스로 풀면은 좋은 일도 오고, 예를 들어서 마음에 병이 있다 하면 그것도 해소되고, 금전운도 지금보다는 점점 더 좋아지니까 힘내시면 돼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용궁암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뱀띠분들 하반기 운세 좀 알아보려고 선생님 찾아뵙게 됐어요.
예.
네, 뱀띠분들 하반기 운세에 앞서서 이분들 성향이나 성격을 조금 특징 같은 걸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뱀띠들은 갚는 경우가 있어요. 성격 자체에서.
음, 음,
우리가 산에가 뱀을 보면 이렇게 뱀이 따비 털듯이 이렇게 자기 안에 속에 여놓고 꼼꼼하게 이렇게 감는 경향이 있어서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네네.
그리고 그걸 내가 이렇게 확 풀어 헤쳐보면 괜찮는데, 그러다가 보니까 마음에 그렇게 쉽게 말하면 우울증 같은 거, 예, 마음의 병이 좀 많아요.
음, 네. 음,
응?
음,
그리고 자존심도 굉장히 세요. 이런 사람들은 이런 걸 본인들이 좀 알아서 해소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 좀 사람들 사이에 있을 때는 어떤 성격이 있나요?
사람들하고 융화는 또 잘합니다.
음,
사람들을 잘 어울리고 융화는 잘하는데, 이제 요 자존심, 이 친구 간에도 요 자존심 대립으로 한 번씩 가다 티각태각 해도 친구들을 만나거나 뭐 밖에 가다 이 융화는 잘 돼요.
네. 음, 네. 음, 음,
이런 사람들이 융화는 잘 되고, 예, 성격 자체에서는 좀 말하자면 확 풀어놓는 성격은 아니고, 예를 들어 갖고 뭐 내가 좋은 일이 있으면 좋은 일은 푸는데, 나쁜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이렇게 같이 풀면 좋은데 안 푸니까 혼자 이렇게 속 안에서 연어놓고 꽁꽁거리고, 부부간에도 이렇게 만나면 네가 잘못했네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털모대는데 감아요.
네. 음, 네. 네. 아, 속안에서. 음, 음,
이 뱀띠 자체가 감으니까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 거잖아, 그죠?
디펜.
근데 나가서는 대인관계를 하든지 이런 건 괜찮아요.
음, 속안에 좀 화가 많은 분들이 많겠네요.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예.
그럼 이분들 상반기에는 어떻게 지냈을까요?
그게 상반기에도 내가 보니까 별로 잘 이렇게 풀리가라 소리는 못 하겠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잘 하나씩 이렇게 다져갖고, 잘 무엇이 이렇게 물가 찬찬한 물이 흐르듯이 내 기류도 이렇게 흘러가면 좋다 그랬어요.
음, 네. 이분들 상반기에 힘들었던 점도 보이시나요?
상반기 힘들어도 이 사람도 힘들었는 거는 내가 몸이 좀 안 좋아서 힘들었겠죠.
금전은 어떻게 보이셨어요?
금전운도 뭐 짜더라 내가 길을 타고 올라서라 하는 건 없고, 그냥 있는 거 잘 다도록 끌어가고 서면 돼요.
네.
<laughs>
그럼 상반기에는 원래 화병이 좀 있는데 금전은 없고 이제 좀 건강이 안 좋았으니까 힘들었겠네.
그렇지. 건강도 좀 많이 안 좋고, 그 뱀띠 분들이 원래는 뭐 자기 띠라 이래도 자기 띠 활용이 안 돼요.
음, 네. 음,
응?
자기 띠게 활용이 안 되니까 같은, 그러니까 원래는 뭐 푸른 뱀이다 무슨 뱀이다 하면 우리 그걸 잘 모른다만 <laughs> 그렇게 자기 띠 행운이라도 활용이 잘 안 돼요.
네네네. 네. 어,
물론 뭐 뱀띠가 다 그렇다 하는 건 아니고 그 중에서도 또 활용이 되는 것도 많지만 이제 이 뱀띠 전반적으로 볼 때 이 자기 띠 가지고 이렇게 활용이 잘 안 돼요.
음, 그쵸.
그렇게 몸도 조심해야 되고 넘하고 시비도 하지 말라 했고, 응?
음, 음,
근데 이제 뭐 나가서 이 친구들하고 모이는 이 융화는 또 잘 돼요.
음,
조금 이제 내가 자존심을 숙이고 내가 조금 이제 고개 숙이고 나면 대인관계도 뭐 하는 데는 별 그게 없어요.
음,
잘 넘어가요.
음. 알겠습니다.
예.
상반기에 그래도 조금 쉽지 않게 지내셨겠네요.
예.
하반기에는 어떻게 보이세요?
하반기도 이제 7월 8월 달에는 괜찮아요.
네.
7, 8월에는 이제 지금 7월 달이잖아, 그죠?
네네.
7월 달에는 이 사람들이 또 운기가 또 올라서니까 좋고, 뱀은 이제 띠마다 정월달에 난 사람이 1월달, 2월달, 3월 이 띠마다 다 다르잖아, 그죠?
네네.
그렇게 7월 달에는 이거 보면은 뱀띠들이 자기의 그 모든 것이 마음 먹고 뜻 먹고 조금씩 이제 피어나가라 했거든요.
음,
그렇게 아팠던 것도 조금 나서라 했고, 아파라 했던 예를 들어서 금전이 조금 말렸던 사람도 금전을 조금 피어나가라 했고, 그렇고 7, 8월에는 그래요.
음, 음, 네.
그렇게 말하자면 이 뱀띠도 보면 청용의 줄을 많이 감아가 있거든요.
음,
그렇게 우리가 말하면 네가 용꽁지에서 놀래 뱀대가리에서 놀래 이런 소리 많이 하잖아, 그죠?
네네네.
용꽁지에 노는 것보다 뱀대가리 노는 게 낫거든. <laughs> 그죠?
그러니까 용의 꼬리보다 뱀의 머리가 낫다.
그렇지. 뱀머리가 낫죠. 그런 식으로 맨날 내가 고개 집게 들고 살아서는 안 되고.
음,
<laughs> 그러나 7, 8일에는 내가 머리에서 놀아도 돼요.
음,
<laughs> 머리에서 내가 이제 생일 일주를 보면, 생일 일주를 이제 우리가 보면 이제 전반적으로 그렇고, 또 생일 일주에 보면은 이제 9월 10월 달에 오잖아, 하반기에, 그죠?
네. 네네네.
이 9월 10월 달에 오는 사람 4월생하고 3월생하고는 9월 10월 달에 엄청 안 좋아요.
어떤 부분이 좀 안 좋아요?
그 말하면 인간 시비하지 마라 그랬거든. 관재도 올 수 있고 관재가 걸릴 수도 있고, 그렇기는 또 말소리 때문에 서로 또 안 좋을 수도 있고, 또 차를 운전하시는 사람은 차를 좀 조심을 하시고, 예, 여기 좀 이제 많이 걸리네요.
음, 음,
9월, 10월 달에는.
음,
요거만 조심하시면 크게 있잖아요. 뭐 나쁜 거는 없고 또
음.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이제 금전운인데요. 금전운 혹은 재물운은 어떻게?
금전운은 아까 제가 이야기 말씀드렸죠.
7, 8월에 네,
7월달, 8월달 되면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또 내가 길을 타고 올라설 수도 있고, 예, 7, 8월달 되면 그 띠별로 다 그렇게 괜찮고, 또 12월달, 11월달 되면 또 뭐 뱀띠들이 또 이 조상에서 또 도와주는 운기가 들어오니까 또 괜찮아요.
네. 그 뒤에는 어떻게 될까요? 어, 어, 음. 조상이 도와주는구나.
왜 조상에서.
그리고 하반기에는 그래도 상반기보다 훨씬 낫고 앞으로 좀 발전을 할 가능성이 있네요.
그렇죠. 이제 상반기보다 후반기가 조금 낫죠. 어?
그러면 앞으로는 점점 발전할 게 남았네요.
그렇죠. 이제 저 뱀띠들이 올해만 좀 지나고 나면 또 조금 이제 운기를 타고 이제 올라서는 그런 형이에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자기네들 이제 내 명마 잘 있었고 내가 다치는 것만 안 다치고 잘 넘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선생님 오늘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도 사람마다 다 다르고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년생마다 다 다르고 월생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이 직접 찾아뵙는 게 훨씬 낫겠죠?
네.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선생님한테 연락 한번 주시고 마지막으로 선생님 그 뱀띠분들 하반기에 힘내시라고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예. 예. 뱀띠 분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말씀은 내가 평소에 지녔던 자존심만 꺾으면 항상 좋은 일은 와요.
음,
예. 이게 이제 성격 자체에서 내 성격이라 가까이 갚는 성격, 그걸 내가 스스로 풀면은, 예, 좋은 일도 오고, 예를 들어서 마음에 병이 있다 하면 그것도 해소되고, 또 금전운도 지금보다는 점점 더 좋아지니까 힘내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